부처님이 경계하신 한가지 말버릇. 부처님이 가장 경계하신 한가지 말버릇이 있습니다. 바로 남의 탓을 하는 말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의 인연은 행동이 아닌 말 때문에 끊어지는 것이다. 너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되었다. 내가 그런 상황이었으면 안 그랬다. 이런 말이 입에 붙는 순간 마음은 바깥으로 향하고 성장은 멈춥니다. 부처님 가르침에서는 모든 괴로움의 시작을 내 자신의 마음을 보지 않는 것이라 하셨습니다. 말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인연을 만듭니다. 남의 탓을 하는 말이 많아질수록 곁에 남는 인연은 줄어듭니다. 부처님은 말이 올라올 때 먼저 한번 삼키라 하셨습니다. 누군가를 탓하는 말을 하고 싶다면 그 말 대신 조용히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십시오. 그것이 인연을 지키는 수행입니다. 하루 1분으로 마음의 평안을 찾아가세요.